댓글 알림이 울렸습니다. 낯선 계정 이름 옥순이 엄마. 클릭한 순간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. 우리 아들이 만들었어요. 정말 자랑스러워요. 히읗 히읗. 칠십 대 어머니가 남긴 서툰 맞춤법의 댓글들이었습니다. 매일 새벽 여섯 시면 어김없이 올라오는 댓글. 오늘도 좋은 영상? 엄마가 응원해요. 어머니는 혼자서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고 계셨습니다. 어머니, 왜 이렇게 매일 댓글을 다세요? 전화기 너머 들려온 어머니의 목소리. 그래야 내 얼굴이라도 볼 수 있잖아. 내 목소리가 그리워서 매일 보는 거야. 댓글은 핑계였습니다. 자식 얼굴 보고 싶어서, 목소리 듣고 싶어서 칠십 대 어머니는 홀로 디지털 세상을 배우고 계셨습니다. 오늘 부모님께 전화하세요. 당신의 안부 한 통화가 부모님의 가장 큰 건강입니다. 댓글보다 소중한 건 당신의 목소리니까요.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작은 힘이 되길 바란다면 구독과 좋아요가 큰 응원이 됩니다.